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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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좋습니다.
You've been caught on the wrong side of love. You're not sure you can trust now. Take a risk, make it count, fight your fears, don't be scared to open up now. Girl, you and I can't deny that it's right, we deserve to be in love now. I understand you were damaged before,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laughs> And I promise, baby, I'm not him. I know he did you wrong, but I'll never break your heart again. And I promise, baby, that as long as we're together, it'll be alright. Baby, follow me, all we need is time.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Safest thing that you can do is fall right now. Trust me, I will never let you hit the ground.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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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ways felt like your love was a dream, but I'm trying to make it real now. If it's really as good as it seems, baby, can I get a feel now? Just a kiss, just a touch, just a hug, baby, I just wanna feel now. I understand you were damaged before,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laughs> And I promise, baby, I'm not him. I know he did you wrong, but I'll never break your heart again. And I promise, baby, that as long as we're together, it'll be alright. Baby, follow me, all we need is time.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Safest thing that you can do is fall right now.
Trust me, I will never let you hit the ground. Girl, don't be afraid to let your feelings show. Trust me, I already know you'll be okay if you let go. You'll be okay if you let go. Don't you know that falling feels like falling? Baby, just let go. Oh, trust me, I know we'll be okay if you let go. You'll be okay if you let go.
그렇지, 왔어. 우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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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크기는 어떻게 되노? 어, 월척이 되나 안 되나? 월척 없이 걸어낼 수 있으니까 월척이 안 되겠죠. 으. 야, 그래도 이 겨울에 봄의 문턱에서 좋은 붕어 한 마리 만났습니다. 아, 꽉 찬 한 이십, 한 육, 칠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요. 예, 역시 옥내림에서 예, 한 수 나와주었습니다. 첫 곡이니까 어, 내일 방생을 하더라도 일단 망태기에 놓고, 자, 내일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왔어. 입질이 있었는데요. 뭐 깝죽거리는 입질, 역시 방생 사이즈 붕어였습니다. 이러한 입질이 어, 옥내림 낚시에서는 확실히 가지고 가지 않고 바닥에서는 확실히 올려주지 않는 붕어, 약 한 여섯 치 전후한 이 붕어가 낚였습니다. 이거는 뭐 망태기에 넣을 것도 없이 어, 직방 사이즈입니다.
야, 여덟 치 전후한 붕어가 한 수 나와 주었습니다. 어, 지렁이를 물고 나온 녀석입니다. 아, 역시 이곳에서는 올척 만나기가 상당히 힘이 드는 것 같습니다. 또 아홉 치급 붕어가 나왔는데요. 아, 분명히 올척 이상 뭐 삼십오, 사십이 존재를 할 만한 여건을 지닌 낚시터인데요. 어, 일곱, 여덟, 아홉 치 개체수가 너무 많아서 아, 올척 한수 만나기는 참 쉽지 않은 그러한 저수지인 듯 합니다. 이것도 한 이십, 한 칠 정도 되는 붕어. 자, 길쭉한 것이 완벽한 수컷 붕어인 듯 합니다. 자, 산란기 때 이 암컷보다요 수컷을 더 살려줘야 됩니다.
야, 이 붕어면은 진짜 한 사자인데요. 자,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유. 자, 빵 좋은 잉어. 야, 풀어줄게. 바로 니 말 안 들으면, 씨. 이 새끼가 완전 깡패, 깡패, 씨. 이야, 이씨. 이 붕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수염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아유, 이놈은 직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고 말았습니다. 예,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금일 낚시를 마무리하는 체크사항 리스트. 오늘 첫 번째 살펴볼 것이 초본 물색과 조과의 상관관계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물색, 이러한 물색들이 나타나면은 어, 다른 낚시터로 이동을 해버립니다. 어떤 물색이냐면은요, 초록빛이 나면서 희뿌연 물색, 저런 어, 초록 우유빛 물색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뭐 데이터 축적이, 축적이겠죠. 뭐 이런 물색이 나타났을 때 재미 본 기억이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제 특정한 물색이 보였을 때 어, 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뭐 심도 있게 관찰을 하면은 좀 더 재밌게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강수로도 아닌 것이 저수지도 아닌 것이 늪이라고 부르기에도 점점점. 금일 낚시한 곳에서 이 위성사진을 띄워보면은요, 이게 얼뜻 보기에는 아주 길쭉한 둠벙처럼 보이는데요. 실제로 가서 보면은 이게 수로처럼 보입니다. 하지만은 뭐 강가 수로처럼 이게 유속이 거의 발생하지 않고요. 찌가 흘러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외래 어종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강가 수로도 아닌 것 같고요. 그럼 이게 저수지냐? 저수지라면은 뭐 제방이 있어야겠죠. 이게 뭐 길쭉한 둠벙이냐? 둠벙도 아닌 것 같고요. 이걸 늪이라고 부르시는 분도 있는데, 늪이라면은 상당히 뻘떡 깊고 여러 가지 수초들이 옹기종기 모여져 있어야지 이게 늪이라는 분위기가 나는데, 이쪽은 이쪽 상류가에 뭐 갈대 군락이 조금 있고요. 나머지는 좀 밋밋한 편입니다. 거의 뭐 맹탕 수준의 어, 형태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게 늪이라고 부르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해서 강가 수로도 아니고 또 저수지도 아닌 참 이름 붙이기가 모호한 곳에서 낚-, 하룻밤의 낚시를 즐기고 왔습니다. 자, 최상류권 수심 낮은 지역에서의 낚시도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는데요. 어, 제가 금일 낚시한 곳이 요 지역입니다. 거의 최상류권에서 낚시를 했는데 본 수심대가 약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 수심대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제가 낚시한 곳 이곳은 우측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 전후, 그리고 좌측으로는 오공대 이상 약 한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정도의 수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 시기 때, 어, 최상류권에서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첫 번째 물색을 살펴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시기와 조건이 확실히 맞아 떨어지는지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어, 뭐 아니면 도, 월척을 잡느냐 꽝을 치느냐의 선택의 기로에 있는, 어, 그러한 수심대가 최상류권 수심 오십 전후의, 어, 수심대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상류권에 앉았지만은 또나 모가 아니라 이쪽 오른쪽 세대는 수심 오십 전에 걸쳐 두었지만은 역시 바닥에서는 여섯 치, 일곱 치급들의 붕어가 몇 마리 잡혔고요. 그래도 아홉 치가 넘는 붕어들은 이제 중간에 펼친 오공대 이상 장대 옥내림에서 모두 나와 주었습니다. 또 아니면 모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또 아니면 모에 가까운 지역에 가서 개나 걸을 놀릴 수 있는 그러한 낚시를 했습니다.
자, 네 번째 살펴볼 것이 토종터 자원이 많은 곳에서 월척 잡기 어려움. 야, 토종터에서는 월척이 잡기 어려운 것이요, 미끼를 던지면은 월척이 다가오기 전에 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치급들이 먼저 먹어버리죠. 그래서 월척 잡기가 상당히 힘이 드는데요. 어, 삼천 평 이하의 소류지만 다닌다면은요, 그러한, 어, 저수지에서는 특정한 시기와 조건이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월척 구경하기 힘듭니다. 뭐 이곳도 그러한 곳 중에 한 군데인데, 어, 작년에도 뭐 한 육, 칠, 팔, 구, 어, 여러 가지 다양한 사이즈의 붕어들을 만날 수 있었던 곳인데요. 원래는 뭐 겸사겸사해서 조금 추운 이월 달에 도전을 했지만은, 어, 작년과 같은 패턴 역시, 어, 붕어가 바글바글거리는 그러한 낚시터에서 참 월척 잡기는 쉽지 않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 하는, 어, 그러한 조행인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누적 조과는 변동이 없고요. 시월 달과 뭐 한여름철 그리고 겨울철에는요, 갈 데가 없어서 정말 고민을 했다 그러면은요, 이제 삼월 달이 점점 깊어지고 봄철에 완연한 봄에 가까워질수록 어디로 가야 될까라는 선택의 고민을 해야 되는 참 본격적인 낚시 시즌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자, 원래도 한번 즐기면서, 어, 낚시를 다니고 낚시 다녀와서 이렇게 조과도 분석하는 어, 그러한 시간을 꾸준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